프라임 리더스에서 알려드리는 빠르게 알아보는 논술 합격의 킥, 한국외국어대학교입니다. 안녕하세요. 프라임리더스 아카데미 이경호입니다. 이천이십오 학년도 한국외대 인문계열 그리고 사회계열 문제를 토대로 한국외대 논술을 공략하기 위한 합격 포인트를 짚어보겠습니다. 한국외국어대학교는 인문계열이든 사회계열이든 정형화된 문제를 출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글자 수가 매우 짧은 단문형 문제들입니다. 특히나 일 번 문항은 인문사회계열 할 것 없이 분류 요약형 문제가 출제되는데요. 글자 수가 사백 자 내외로 몹시 짧습니다. 따라서 다른 학교, 특히 성대와 같이 분량수가 무제한인 대학이나 혹은 경희대학교 사회계열처럼 육백 자 정도로 분류 요약하는 대학과 다르게 에센셜한 키워드를 중심으로 핵심을 짧고 간단하고 명료하게 답안화하는 연습을 해주셔야만 합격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이제 분류 기준이 논제에서 매우 명확하게 제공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분류 기준에 따라 각 제시문에 드러나 있는 다양한 단어, 사례, 소재들이 어떤 의미, 시사점을 가지고 분류될 수 있는지, 나아가 이게 긍정적인 사례인지 부정적인 사례인지까지 분석해 줄 수 있다면 훨씬 높은 가산점을 얻어낼 수 있습니다. 이 번 문제도 이제 비교 평가하거나 혹은 차이점을 서술하는 비교 또는 평가 문제로 정형화되고 있는데요. 과년도 문제랑 다르게 주목할 바가 영어 제시문이 점점 별도의 보기로 독립해서 출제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그닥 영어 제시문에 대한 독해 난이도가 어려운 편은 아니지만 특히 한국외국어대학교 글로벌 캠퍼스에 지원하는 학생들의 경우 영어 실력이 다소 부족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외국어대학교 영어 지문은 수능 영어 지문에 비해 어려운 수준은 아니기 때문에 약 수능 영어 삼 등급 정도의 실력을 갖출 수 있도록 영어 공부에 신경을 써주신다면 외국어대학교 영어 지문을 읽고 답안에 활용하는 데 있어서 큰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삼 번 문제는 추론하기 문제가 출제되고 있는데요. 나름대로 인과관계나 이항대립의 원리를 활용하여 원인을 추론한다든지 혹은 문제 해결 방안, 문제 해결 방안도 원인에 해당하죠. 왜냐하면 문제라는 것은 주제와 관련한 부정적인 결과이기 때문에 이 결과는 항상 원인이 있기 때문에 도출되는 인과적인 현상인 겁니다. 따라서 제시문에는 분명히 이 부정적 성격의 결과를 유발한 원인이 있게 마련이고 이 문제 해결은 결국 이 원인을 소거하는 방법을 추론하라는 것이기 때문에 앞서 강조한 바와 같이 인과관계나 이항대립의 원리, 주제를 바탕으로 한 상반, 대립적인 쟁점에 대한 정보들이 어떻게 데칼코마니 같이 대칭적인 상반 대립적 구조를 갖고 있는지 명료하게 이해할 수 있다면 충분히 삼 번 문제도 가산점을 얻을 수 있는 답안으로 완성할 수 있을 겁니다. 사회계열 문제를 살펴보도록 하죠. 사회계열 일, 이 번 문항은 인문계열하고 큰 차이가 없습니다. 다만 도표 및 그래프가 점점 강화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과년도 문제를 살펴보면 아주 단순한 지금 이 그림 일과 같은 그래프 하나만 주고 문제를 풀리는 경우가 종종 있었는데요. 이제는, 어, 도표나 그래프가 티 투, 즉 토요일 시험 보았던 세트에서도 세 개가 출제되었고요. 티 포, 일요일 시험 본 세트에서도 세 개가 출제되었습니다. 이는 육백 자밖에 안 되는 짧은 답안이지만 여러 도표 및 그래프가 가지고 있는 주제 및 쟁점에 대한 의미, 시사점을 단순하게 묘사하는 것이 아니라 충분히 분석하여 활용해야만 문제를 풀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러한 점에서 자료가 점점 많아지고 있는 성대랑 유사하기도 하지만 성대는 글자 수 제한이 없는 장문형 답안을 요구하는 데 반해 이 한국외국어대학교 사회계열은 육백 자밖에 안 되는 단문형 답안이기 때문에 비슷하지만 답안 구성뿐만 아니라 이 도표 그래프에 드러나 있는 데이터를 활용하는 데 있어서 답안 전개의 방식이 다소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문형 답안을 어떻게 하면 짧고 명료하고 조리 있게 구성하면서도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내 답안에 충분히 강조할 수 있을지 이 점에 유념하면서 답안 작성 연습을 하셔야 합격할 수 있는 가산점 포인트를 확실하게 내 강점으로 만들어낼 수 있을 겁니다. 이상으로 한국외국어대학교 이십오 학년도 기출문제를 중심으로 살펴본 외대 합격 포인트를 짚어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프라임리더스 블로그를 통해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